아들 신혼집에 갔다가 알게 된 며느리의 충격적인 비밀. 결혼을 한 달 정도 앞둔 아들이 신혼집 정리 좀 해달라고 부탁해서 갔어요. 그런데 현관문을 열고 들어간 순간 그 안에서 들리는 소리 때문에 온몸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아들은 무역회사에 다닙니다. 열심히 하다 보니 빠르게 승진했지만 야근과 출장이 많아 항상 피곤해하여 직장 근처 신혼집도 마련해줬어요. 신혼집 입주한 지 이 주 정도 됐는데 아들이
엄마, 요즘 일이 너무 바빠서 집 정리가 안 되네? 시간 되실 때 한번 가서 좀 도와주면 안 될까?
하더라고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 세상에 이런 며느리가 있나 싶은 충격적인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문을 열고 신혼집에 갔는데 현관에서부터 무언가 이상했어요. 남자 구두가 하나 더 있는 거예요. 이상하다 싶어서 조용히 안으로 들어갔는데 거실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소파 쪽을 보니까 며느리가 모르는 남자랑 부적절한 자세로 있더라고요. 너무 놀라서
어머, 이게 뭐야?
하고 소리쳤더니 며느리가 깜짝 놀라면서
어, 어머님, 언제 오셨어요?
하면서 당황하더라고요. 며느리가
어머님, 오해하지 마세요. 이 사람은 제 회사 동료예요.
하길래
회사 동료를 집에 데려와서 뭐 하는 짓이야, 지금?
하며 추궁했더니 그제서야 제대로 실토하더라고요.
사실은 제 전 남자친구예요. 하지만 이제 정말 끝낼게요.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끝낼게요가 아니라 결혼하면서 이미 끝났어야 하는 거 아니야?
그 자리에서 바로 아들한테 전화했어요.
일 끝나면 바로 집으로 와라, 이 아이와 같이.
그날 밤 셋이 앉아서 이야기했는데 며느리가
저는 오빠가 전 남친보다 외모는 못하지만 돈이나 직업 등 조건이 안정적이어서 결혼하려 했는데 전 남친과의 마음을 정리하지 못했어요. 죄송해요.
라고 하더라고요. 결코 용납할 수 없었고 결국 파혼했습니다. 아들이 처음보다는 덜하긴 하지만 지금도 힘들어합니다. 일일이 과거를 조사할 수도 없고 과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